양배추는 위장을 보호하고 눈을 맑게 하며 각종 만성질환의 위험을 낮춰주기 때문에 노년 건강을 위해 꼭 드셔야 하는 채소 중 하나인데요. 오늘은 양배추가 우리 몸에 어떻게 좋은지 그 효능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고 함께 먹으면 좋은 꿀조합과 조심해야 하는 꽝조합에 대해 알려드릴 테니 잘 시청해주세요. 양배추는 미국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 3대 장수식품 중 하나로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나이가 들어가며 뱃살이 슬금슬금 늘어나서 유독 배만 나와 신경 쓰이지 않으신가요? 이런 분들께는 양배추가 꼭 필요한데요. 지방 함유량은 적고 섬유질 함량이 많아 뱃살 빼는데 양배추만큼 좋은 채소가 드뭅니다. 또 소화불량으로 속쓰림이 잦고 위염이 잘 생기시는 분들은 양배추를 잘 챙겨 드셔야 하는데요. 양배추에는 비타민 U가 풍부하여 위벽을 보호해서 속을 편안하게 해주고 또 설포라판 성분이 풍부해서 위암의 원인 중 하나인 헬리코박터균을 없애줍니다. 그리고 양배추에는 비타민 C와 플라보노이드 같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서 심장질환 같은 만성질환의 위험을 낮춰주고요. 안토시아닌 성분 덕분에 뇌를 강화시키고 집중력을 높여주기 때문에 건망증이 심해지시는 부모님들께서는 잘 챙겨 드시는 게 좋습니다. 양배추만 먹어도 이렇게 다양한 효능을 누릴 수 있는데 함께 먹으면 양배추의 장점을 더욱 살려주는 꿀조합들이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꿀조합을 차근차근 알아볼 건데요. 그 전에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일주일에 두 번씩 알찬 건강정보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꿀조합은 바로 고구마입니다. 쪄서도 먹고 구워서도 먹는 고구마는 건강 간식 중 하나인데요. 고구마에는 베타카로틴, 비타민C, 그리고 식이섬유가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혹시 최근 들어 눈이 침침하시고 흐릿해져서 답답하신 부모님들 계신가요? 이 고구마를 양배추와 함께 먹게 되면 눈 건강을 챙길 수 있는 꿀조합인데요. 고구마 속에는 시력 건강에 좋은 베타카로틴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양배추가 이 베타카로틴의 흡수를 높여주는 조력자 역할을 해줍니다. 이 베타카로틴은 주로 노란색, 주황색, 그리고 빨간색 야채에 많이 들어있는데요. 노란색인 고구마, 주황색인 당근과 단호박, 빨간색인 토마토가 있습니다. 그래서 양배추와 고구마 조합뿐만 아니라 당근, 단호박, 토마토도 함께 드시면 눈 건강을 챙길 수 있는 꿀조합입니다. 그리고 혈압이 있으시거나 갱년기이신 부모님들께 고구마가 좋은 거 알고 계셨나요? 폐경 이후에는 극심한 호르몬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이로 인해 갱년기 혈압이나 우울증 같은 증상들이 찾아오는데요.
이때 고구마 속 칼륨이 혈압 조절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갱년기 혈압이 오신 분들께 정말 좋습니다. 건강을 위해 혈당 관리가 필요하신 분들께도 양배추와 고구마 조합은 정말 좋은데요. 함께 먹게 되면 소화를 천천히 시켜주고 혈당이 급하게 오르는 걸 막아주게 됩니다. 이것은 바로 식이섬유 때문인데요. 식이섬유는 장 속에 아주 좋은 박테리아가 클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식이섬유가 들어간 음식을 잘 챙겨 먹으면 장 속 미생물 덕분에 대변을 잘 보게 되는데요. 이때 식이섬유가 대장 속에 안 좋은 불순물들이 붙어있지 못하게 모두 손잡고 배출시키면서 청소부 역할까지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장 건강을 넘어 대장암 예방까지 도움이 되는데요. 당뇨부터 장 건강을 챙기셔야 하는 분들께는 아주 좋겠죠. 두 번째 꿀조합은 바로 토마토입니다. 한국인이 가장 많이 먹는 과채류 중 하나인 토마토는 사실 몇백 년 전만 해도 먹으면 큰일 나는 악마의 열매로 불렸다는 재밌는 일화가 있는데요. 늦게서야 토마토의 효능이 밝혀지면서 전 세계의 사람들이 즐겨 먹는 음식이 되었습니다. 이 토마토에는 비타민C, 라이코펜, 식이섬유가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특히 항산화 작용을 가진 라이코펜 성분을 주목하셔야 합니다. 토마토를 자주 챙겨 먹으면 라이코펜이 우리 몸의 활성산소를 없애면서 노화를 막아주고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되는데요. 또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불리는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줘 심혈관 질환 발병을 예방하여 심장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요즘 면역력이 약해져 부쩍 기운이 떨어지시는 분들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양배추와 토마토를 꼭 같이 드셔야 합니다. 토마토에 함유된 비타민C는 양배추 속의 철분 흡수를 도와주는데요. 이 철분은 우리 몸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먼저 철분이 결핍되면 빈혈이 생긴다는 건 다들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철분은 우리 몸속 적혈구 생산에 꼭 필요한 친구라서 이 철분이 부족하게 되면 몸속 곳곳에 영양소와 산소를 잘 운반할 수 없게 됩니다. 두 번째로 철분이 결핍되면 면역력과 항산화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서 우리 몸이 질병에 노출될 확률이 높아지게 되는데요. 그래서 양배추와 토마토를 함께 챙겨 드시면 몸의 활력을 유지하고 면역력을 챙기는 데 좋습니다. 여러분, 양배추와 토마토를 활용하여 해독 주스를 만들 수 있는 꿀팁이 있는데요. 영상 마지막에 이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 세 번째 꿀조합은 바로 사과입니다.
아침에 먹는 사과는 금사과라고 할 만큼 건강에 좋다고 잘 알려져 있죠. 그런데 알려진 것과 다르게 사과는 아침뿐만 아니라 저녁에 먹어도 소화 흡수를 도와줘서 배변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하지만 위장 기능이 약한 분들에게는 빈속에 사과를 먹게 되면 위액 분비가 촉진되면서 속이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요. 이때는 양배추와 사과를 같이 먹는 게 좋습니다. 양배추에는 비타민 U가 많이 들어있는데요. 이 비타민 U는 위산 자극 물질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줍니다. 그래서 사과가 위산을 자극해도 양배추가 이것을 조절해주게 되는 거죠. 또한 비타민 U는 칼슘 흡수를 높여주고 위를 보호하며 위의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양배추에 들어있는 비타민 K는 손상된 위점막이 회복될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그래서 양배추와 사과를 같이 먹으면 위를 보호하면서 사과의 영양소까지 잘 흡수할 수 있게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 사과와 양배추는 둘 다 혈액 청소에 좋은데요. 사과에는 대표적인 식이섬유인 펙틴이 들어있습니다. 이 펙틴은 장을 약산성으로 유지하면서 나쁜 균의 증식을 억제해주는 좋은 역할을 해주는데요. 그래서 사과를 먹으면 장 속의 나쁜 균은 약해지고 좋은 균은 강해지면서 대장이 건강해지고 면역력이 향상됩니다. 펙틴의 또 다른 효능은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 우리 몸에 콜레스테롤이 많아져서 이것들이 혈관벽에 들러붙으면 고지혈증이 걸리게 됩니다. 이게 더욱 심해지면 혈관이 좁아지는 동맥경화로 발전하게 되는데요. 미국 뇌졸중 학회에 따르면 사과를 즐겨 먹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뇌졸중 발병률이 52% 낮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혈액 청소에 도움을 준다는 말이 정말 사실이죠. 또 양배추의 푸른 잎에는 설포라판 성분이 많아서 혈액 속에서 피떡이라고 불리는 혈전의 생성을 막아주는데요. 그래서 협심증, 심근경색과 같은 심장병과 뇌경색, 뇌출혈과 같은 뇌졸중 위험도 낮춰주게 됩니다. 단순히 위장을 보호하기 위해 같이 먹는 게 아니라 이렇게 혈관 건강에 밀접한 연관이 있기 때문에 우리 부모님들 양배추와 사과를 같이 드시면 정말 도움이 되겠죠. 네 번째 꿀조합은 바로 적색 양배추입니다. 양배추를 고르실 때는 푸른 양배추보다는 적색 양배추를 선택하시는 게 좋은데요. 이때 양배추 색깔만 다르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시면 경기도 오산입니다. 성분면에는 큰 차이가 있는데요.
푸른 양배추는 하루에 필요한 비타민C의 47%를 가지고 있는데 적색 양배추는 무려 그보다 약 2배인 85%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 가지 더 놀라운 사실은 비타민C가 떠오르는 대표 과일 귤과 오렌지보다 적색 양배추 속의 비타민C가 더 많다는 것인데요. 이뿐만 아니라 적색 양배추는 푸른 양배추보다 비타민 A가 무려 10배나 많습니다. 비타민 A는 시력 건강에 아주 중요한 친구라고 아까 설명드렸잖아요. 눈이 침침하신 부모님들께 꼭 필요하고 더 나아가 피부 노화 방지에도 좋습니다. 또 면역력을 높이고 치아와 뼈 건강에 좋기 때문에 우리 부모님들께서 꼭 먹어야 하는 필수 영양소입니다. 적색 양배추는 푸른 양배추보다 철분이 2배나 많아 만성 피로를 막아주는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이 적색 양배추에만 들어있는데요. 안토시아닌은 활성산소를 억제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부모님들의 전반적인 노화를 늦춰줍니다. 또 기억력을 높여주는데 큰 도움을 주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 푸른 양배추를 챙겨 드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좋지만 이왕 챙겨 먹는 양배추라면 적색 양배추가 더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이번에는 꽝조합 시간인데요. 건강을 위해 조심해야 하는 꽝조합은 바로 양배추즙입니다. 정말 의외라고 생각하셨죠? 지금 양배추즙을 주기적으로 드시던 분은 아마 깜짝 놀라셨을 텐데요. 하지만 모두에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특정 질환이 있으신 분들에게 해당되는 이야기니까 지금부터 집중하시고 잘 들어보세요. 양배추는 천연 위장 보호제로 불리는 설포라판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것은 만성 위염과 위암을 일으키는 원인 중에 하나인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의 활성을 억제해 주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항산화 효과, 항염증 효과, 면역력 강화까지 해주는 아주 몸에 좋은 알짜배기 성분이 양배추에 가득합니다. 그런데 이 좋은 양배추를 즙으로 먹는 경우에 농축하는 과정에서 양배추의 섬유질이 많이 줄고 당분이 농축되게 되는데요. 그래서 당뇨이시거나 당뇨 가족력이 있으신 분들, 신장이 약하신 분들은 되도록 양배추를 즙으로 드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또 장이 약하신 분들도 양배추즙을 피하시는 게 좋은데요. 양배추는 다른 채소들에 비해서 대장 속에서 쉽게 발효가 됩니다. 김치가 발효되면 이산화탄소가 생겨서 부글부글 끓잖아요. 이것과 비슷하게 뱃속에서 부글부글하며 과민성 대장증후군을 유발하게 됩니다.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께는 뱃속에서 부글부글하다가 시원하게 숙변을 배출시키는 변비약이 될 수 있지만 평소에 장이 약하신 분들은 아무래도 피하시는 게 좋겠죠.
양배추와 토마토를 이용하여 만들 수 있는 해독 주스 특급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 간단하고 정말 맛있으니까 잘 메모하셔서 만들어 드셔보세요. 준비물은 간단합니다. 방울토마토 10개, 양배추 80g, 레몬 4분의 1 조각 또는 레몬즙, 꿀 1스푼입니다. 우선 토마토와 양배추를 익히는 과정이 필요한데요. 평소처럼 약간의 물을 넣고 쪄내도 되지만 편하게 하실 분들은 전자레인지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전자레인지를 쓰실 때 토마토가 터질 수 있으니까 약간의 칼집을 내시거나 반으로 잘라서 넣어주시고요. 전자레인지 시간은 3분 30초를 돌려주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양배추와 토마토, 비릿함을 잡아주는 레몬, 달콤함을 위한 꿀 한 숟가락을 넣고 믹서기로 갈아줍니다. 그럼 속이 편해지고 맛도 좋은 해독 주스가 완성되는데요. 양배추는 데쳐지면 비릿함이 충분히 감소하기 때문에 레몬이 없으시다면 생략하셔도 됩니다. 양배추를 마트에서 한 통씩 사버리게 되면 양이 많아서 잘 보관해야만 오래오래 먹을 수 있는데요. 여기서 양배추를 오래 보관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양배추를 자르면 나오는 심지 부분에 물을 적신 키친타올을 덮어주고 랩으로 돌돌 말아주기만 하면 더욱더 신선하고 오래 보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앞으로 알찬 건강정보를 꾸준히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